어, 여기는 화순파크 골프장에 와 있습니다. 아, 지금 액션캠을 가지고 촬영하고 있는데, 예, 이, 이거는 제 얼굴이 안 나오잖아요, 액션캠은. 그래서 제 얼굴을 지금 건지기 위해서 예, 별도로 카메라로 예, 영상을 촬영. 아, 여기는 음, 화순에 있는 화순파크 골프장입니다. 아, 여기 이제 골프를 제가 좋아하는데, 파크 골프를 좋아하는데 처음으로 여기를 한번 왔어요. 그래서 어, 이곳을 한번 음, 재밌게 영상을 남기기 위해서 한번 예, 찍어 보려고 합니다. 아, 제가 액션캠을 지금 착용을 하고 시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연 오늘 성공할지 그거는 나중 문제고, 어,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죠 이제. 아. 근데 이게 이제 위에서 찍는 거하고 밑에 고개, 고개 숙이고 찍는 거하고 이게 차이가 있을 건데, 어쨌든 에, 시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에, 화순파크 골프장인데, 에, 나인홀이 아홉 개, 팔십일 홀이고, 어, 굉장히 어마어마하게 큰 대규모 단지에다가 골프장을 지어놨네요. 어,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 저희가 처음 왔는데, 자, 두 분, 자, 인사 한번 합시다.
안 되겠다.
자, 자, 반갑습니다. 즐겁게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가 좀 뭐 들린 소문에 하면 재미가 없다고 하는데, 일단 재미가 없어도 재미있게 만들어야죠. 저희는 이제 프로들이 해가지고, 이분들이 프로들이어서 이게 돈 내기를 하니까, 아, 그렇게 재미가 없지는 않습니다. 예. 조금 춥지는 않습니다. <clears throat> 자, 어, 코스를 잠깐 보자면은, 어, A 코스, <clears throat> 여기 이제 A 코스, 어, <clears throat> A, B, C, D 다 있어요.
내가 내가 에코스
근데 왼쪽이 A 코스네. 왼쪽이. 여기가 아니고, 어, 십 미터니까 여기가 맞나? 어, 여기가 맞네요. 여기가 A 코스. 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 보겠고요. 어, 자, A 일 번 코스 파포 팔십일 미터.
십일.
예, 팔십일 번, 일 번 홀. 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렇게 치면 오비가 나죠. 예. 이쪽, 이쪽은 dogleg인데 갖다 때리면 어떡해요? 잘못 봤군요. 예. 아, 이쪽 오른쪽으로 돌아가자. 빨간 깃발. <laughs> 막 쳐보네. <laughs> 일부러 한번 쳐봤구만. 어. 여기서 한 오십 치고 가, 가는 거잖아. 음. 그렇지, 이렇게. 바로 배웠네.
너무 약해다.
아니, 그렇게 치는 거야, 여기요. 원래 dogleg이라. 자, 팔십일 미터. 저도 한번 쳐보는, 쳐보겠습니다.
공이 별로 안 나가네요. 아니, 안 나갔지.
진짜 넓네.
<clears throat> 야, 진짜 이렇게 넓은 데가 대한민국에 있을까요? 물론 있겠죠. 제가 조사를 안 해봤는데, 어, 굉장합니다. 자, 일 번, 일 번 코스 A 코스가 적색이죠. 적색. 적색, <clears throat> 어, 깃발이 보이시죠? 적색이고, 어, 벌써 시작하신 분들이 꽤 있네요. 그러니까 저희만 이제 시작한 줄 알았더니 저 앞에, 저 앞에.
내 머리 어디 가?
아, 여기 벙커가 있네. 벙커가 있어서 좀 세게 쳐볼게요. 아마 공은 안 보일 거예요. 치고 나서, 어, 잘못하면 오비가 나는데 오비 났네요. 아, 오비 안 나고 살았네요. 아슬아슬하게. 자, 이것도 살았고요. 이거는 죽었네요. 아, 아웃이 아니고 살았네요. 아웃이네요. 아웃. 자, 저 혼자만 지금 살아서, 자, 삼 구 치겠습니다. 삼 구. 아!
잘 가네.
잘 구르네요, 생각보다. 자, 퍼터가 안 들어갔죠.
아, 이거 뭐야? 이거 끝들이 맞고 통 튀어.
자, 사 구. 아! <laughs> 첫 홀부터 보기를 했습니다. 이게 웬일입니까? 아, 첫 홀부터 보기를 했습니다. 근데 파크골프는, 예, 오케이가 없어요. 홀아웃으로 하는 거거든요. 자, 이 번 홀, 파쓰리 이 번 홀, <clears throat> A, A, A 코스 이 번 홀 사십 미터. 자, 우리 한프로님 쳤습니다. 아주 이제 첫 홀에는 오비를 한번 냈는데 일부러 이번에는 살살 잘 치네요.
<laughs> 살살.
음, 예, 이게 <clears throat> 살려고 하는 그런 의지를 강하게 보여야 되고요. 세게 치면 오비가 납니다. 잘하면 오, 오, 홀인원이 안 나니까 대신 살았네요. 이야,
밑으로 내려가.
뭐 안 본 사이에 저렇게 막 실력이 늘었네요. 사,
어, 볼도 새로 와졌는데 새로 샀네.
자, 사십 미터인데 너무 세게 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살살 쳐야지. 아마도, 어, 자, 너무 살살 쳐서, 에,
어, 아니네. 좋네. 안 넘어갔네.
잘 쳤어.
그대로 살아있네.
자, 자, 십이 미터 정도 쳐볼게요.
오비 경계에 있네.
아, 잘 쳤습니다. 예. 파하는데 무난히 파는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것도 잘 쳤고요. 자, 버디 찬스! 버디! 예, 버디가 안 되고 아쉽게도 버디가 안 됐습니다. 자, 나이스, 나이스 파. 자, 세 명 다, 세 분 다 이번에 예, 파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안 들어갔습니다. 자, 이 번까지 끝났고요. 자, 삼 번 홀로 건너가겠습니다. 자, 여기는 A코스 삼 번 홀 파포 칠십이 미터. 에, 적색 이 깃, 깃발만 찾아가면 됩니다. 적색 깃발. 계속 dogleg에서 세게 치면은 이 다 아웃, 아웃이 돼요. 저렇게 치면은 위험한데, 예, 약간 위험하죠. 예. 일단은 진짜 살, 살살 컨트롤 조절을 하면서 쳐야 됩니다. 예.
왼쪽으로 쳐도 아웃.
예, 살살 쳐야 되고, 왼쪽도 아웃, 오른쪽도 아웃인데 저렇게 치면은 잘 친 것 같기도 하고요.
저것도 아웃이야.
자, 저것도 아웃이랍니다. 자, 칠십이 미터인데 저는 그러면
아웃이야.
더 살살 쳐볼게요. 네, 살 것 같죠? 근데 왼쪽으로 나갈 것 같죠?
왼쪽으로 안 내려가네.
음, 살 것 같죠? 예.
잔디가 있어서.
예, 두 분이 친 거 보고 저는 잔머리를 썼는데, 이게, 야, 이게 다른 사람들이 여기 가지 말라고 하더라고. 어렵다고. 그런데 또 이걸 극복을 해야죠. 그래야 그런 재미로 치는 거니까. 자, 자, 세컨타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십오 미터.
내려가.
아, 위험하다, 위험하다, 위험하다. 결국은 또 살았습니다. <laughs> 진짜 이게, 이게 쉽지 않네, 이거. 와. 자, 삼 타 십오 미터. 자, 다른 분들 오비가 났기 때문에, 예, 제가 지금 더 유리하긴 합니다. 자, 저기 사 타를 치게 되죠. 어, 사 타를 치고, 저는 이제 삼 타 쳤고 사 타를 치는 거니까 제가 먼저 나중에 칠게요.
세게 못 쳐.
예. <clears throat> 영상이 나와야 되니까 나중에 치겠습니다. 자, 남프로님, 야, <clears throat> 두, 여섯 타 더블, 더블, 더블 보기 되고, 한프로님도 오 타, 오 타 성공! 아, 여섯 타. 저는 사 타인데 여기서 넣으면 파고요. 못 넣으면은 보기입니다.
아, 저도 못 넣었습니다. 그래도 한타 앞섰죠. 자, 이렇게 해서 삼 번 홀까지 끝났습니다. 자, 여기는 음, <clears throat> A코스 치세요.
또 내려가.
A코스 사 번 홀 적색 깃발이죠. 파파이브 백삼십사 미터.
무조건 내려가.
여기 예, 마음껏 때려야 되는데 마음껏 때리면 오비가 나는 코스죠. 어, 상당히 예, 마음껏 안 때려도 오비가 납니다.
이거 안 때려도 우리는.
자, 마음껏 때렸는데 이거 오비 안 나죠. 예, 이렇게 쳐야 됩니다. 예, 반드시 치면 오비 안 나요.
어, 잘 가보네.
잘 쳤어요. 와, 대단합니다. 저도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오비 안 나죠. 근데 처음에 치신 분이 뭐 잘못 쳐놓고 이제 괜히 딴소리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야, 거리는 안 나도 오비가 안 났습니다. 백삼십사 미터인데, 에, 야, 멀다 멀다. 새로운 곳에서 도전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A코스. 사실은 이게 음, 걷기 하는 거죠. 뭐 그냥 운동은 그냥 살랑살랑 하는 거고, 예, 걷기 하면서 건강관리해서 하는 거지 <clears throat> 다른 목적은 없습니다. 돈 따먹을 목적은 전혀 없어요.
일장이 펴가지고 저게는 다 터지긴 하네.
음, 어쨌든 어, 이 캠으로, 액션 캠으로 찍으니까 편하네요. 머리 위에다 쓰고 걸어가면서 촬영하니까 제가 상당히 편합니다. 자, 이 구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이 구 쳤습니다. 벙커로. 아, 앞에 공을 때리면서 가네요. 우정의 자세를 해줬어요. 저게 안 맞았으면 지금 삼 미터 더 나갈 건데 아쉽긴 합니다. 자, 우리 한프로님 오비가 났죠. 자, 사 타 치겠습니다. 쳤습니다. 사 타. 자, 벙커를 지나서 <clears throat> 아야, 잘 갔습니다. 자, 초구에 약 백, 백이십 미터를 때린 우리 남프로님. 자,
아, 오늘 또 모래 펑크가 있네.
자, 이게 이글 찬스까지 왔습니다. 알바트로스가 될 뻔했어요. 으아.
오,
자, 이글 성공했습니다. 자, 저도 삼 타 치겠습니다. 잘 구르네요. 잘 굴러요. 예, 약사, 얍삽하게 저는 버디만 하려고. 자, 삼, 아, 버디도 안 되겠구나 해서 못 넘어. 내가 너무 얍삽하게 쳤다. 아, 파밖에 못 하겠다.
야, 버디 성공. 자, 우리 한프로님, 자, 몇 타인가요? 육 타인가요?
육타, 육타.
육 타. 자, 이글 찬스를 살려내신 분, 우리 알바트로스 할 뻔했죠. 자, 여기는 A코스 오 번 홀 파쓰리 사십구 미터.
장애인 치기에는 좀 어렵다.
여기 비켜보세요. 안 보이니까 먼저 치시고 치시고 사십구 미터 어, 파쓰리 A코스 오 번 홀이고, 자, 전홀에서 이글 하시는 남프로님 잘 쳤고요. 우리 한프로님 계속 오비가 나고 있죠. 자, 분발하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 잘 쳤습니다. 거의 홀인원 깡으로 들어가네요. 어, 잘 쳤어요. 자, 사십구 미터, 사십 미터만 칠게요. 사십 미터만. 사십 미터를 쳤는데 너무 작게 쳤네요. 버디 찬스가 어렵겠습니다. 날씨가 영하이긴 한데 지금 점점점 음, 에, 풀리고 있어서 영상 아마 사 도까지 올라간다 그래요. 그러면은 음, 에, 바람이 좀 불긴 해도 아주 운동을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걸리지 않나? 자, 그냥 쳐버린다고. 자, <clears throat> 좀 커서 오비가 날 수도 있었는데, 예, 모르겠습니다. 가봐야 알겠습니다. 자, 저는 살살 쳤습니다. 그 바람에 버디를 못했고요. 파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뭔 일이야? 자, 버디 찬스 놓쳤습니다. 아깝습니다. 이거, 자, 파가 안되고 보기고요. 자, 안프로님은 파로 마무리했고 저도 파 찬스입니다. 자, 파 퍼팅 성공. 자, 일단은 현재 상황을 보면은 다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자, 여기는 A코스 육 번 홀 파포 구십사 미터. 예, 적색 깃발로 A코스가 계속 가고 있고요.
아까 왼쪽으로 쳐야 오비구나.
자, 한프로님이 자, 일 번인데 구십사 미터면 반드시만 가면 바싹 붙을 수 있고 이글도 가능합니다. 일단은 반드시 친 게 중요해요.
아, 또 오른쪽인데.
자, 약간 틀어졌는데 살 것 같습니다. 예, 잘 갔네요. 결론이 중요하고 잘 갔어요. 저 정도면은, 예, A클래스 티샷이죠. 음. 충분히 A클래스 티샷으로 인정이 됩니다. 자, 이것도 좋고요. 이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약간
약간 우측으로, 나 쪽으로 온다.
아니, 또 잘 쳤어. 아, 두 개가 다 지금 티샷이 굉장히 좋아서, 예, 두 분이 친하다고 우정을 과시하고 있고요.
나, 나하고 나란히 있어.
저도 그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저는, 예, 한가운데로 잘 가네요.
어, 이거 더 좋은데? 힘만 좋으면 있으면 좋은데?
거리는, 예, 짧은데, 예, 방향은 굉장히 제일 좋았습니다. 근데 이게 결론이 중요해요.
힘이, 힘이.
방향이 중요한 게 아니고, 어, 결론을 방향 좋고 세컨 잘 치고 어, 퍼터 마무리 잘하고 이러면서, 에, 목적을 달성하는 거. 이 파크골프는 삼 타치기라 해서, 어, 삼 타를 성공하면은 굉장히 잘 친, 에, 골프라고 이렇게 그럽니다. 그래서 사실은 삼 타치기를 연구를 많이 해야 된다고 그러네요. 자, 초구에 이제 거리가 좀 짧았기 때문에 세컨를 붙여야 되는데 저쪽에 세게 치면 넘어가면 오비가 나요. 그래서 적절하게 거리 조절을 해야 됩니다. 어, 십칠 미터만 칠게요. 십칠 미터 치면은 좀 큰란가? 예, 거리는 대충 맞았네요. 예, 잘, 잘 쳤어요. <clears throat> 대충 맞으기가 거리가 정확하게 맞았네요. 자, 한프로님 조금 짧았고 소심하게 치네요. 오비가 많이 나더니 소심해졌습니다. 남프로님 또 따라가네요. 졸졸 따라다니네요. 근데 잘 쳤어요. 자, 세 분 다 버디 펫. 자, 우리 한프로님 버디 성공. 자, 예, 첫 버디를 했고요.
아, 전 버디했어요.
저도, 저도 버디 펫 하겠습니다.
전 버디했어.
아, <laughs> 아, 이럴 수가.
약해, 약해, 약해.
버디를 못했습니다.
약해, 약해. 뭐야, 둘이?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자, 버디를 못하고 파로 성, 파로 마무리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음, 오 번 홀까지, 육 번 홀까지 끝났습니다.
네?
자, 이 코스 칠 번 홀 파쓰리 오십이 미터인데, 에, 이게 dogleg인데 굉장히 난이도가 있어요. 어렵게 해놨네요. 자, 여기서, 여기서 이제 일단 한번 꺾어가는 데라 적당한 거리를 내줘야 돼요. 자, 거리가, 음, 예, 잘 쳤습니다. 예, 일단은 저렇게 쳐야 돼요. 살고 봐야 되니까 한 삼십 미터 치면 될 것 같은데, 예. 저렇게 하면 위, 아, 위험하진 않네요. 예, 잘 쳤어요. 자, 저도 쳐볼게요.
좋아, 좋아.
자, 적당히 잘 갔습니다. 이렇게 가면 가장 최상의 티샷이죠.
나만 멀리 쳤네.
거기가 더 축이 좋지. 잘 보이니까.
아니, 여기가 제일 좋지.
거기가 잘 보여. 근데 거기가 남프로는 여기 이 계곡이 있어 가지고 조금 걸릴 수도 있고, 그 힘으로 밀어붙이면 될 것 같아.
자, 우리 한프로님 세컨타, 아, 파쓰리인데 에, 너무 세게 치면 넘어가 버리고 못, 잘못 치면 또 한 번 더 쳐야 되고 그런 핸디캡 있죠. 자, 저는 여기서 십이 미터만 칠게요. 십이 미터. 아, 너무 짧다. 자, 여기 뒤쪽에 오비 라인이어서 사람들이 세게 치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자, 파팟! 아, 실패했고요.
이거 높아. 거기.
자, 여기는, 아,
넘어와.
자, 자, 다 파푸 다 실패죠.
잡았어? 안 넘어와.
결국은 다 이제 사타로 마무리가 될, 자, 사타를 마무리 해야 되는데, 자, 사타.
언덕, 언덕이 높아가지고.
자, 한프로임 사타 성공.
다 보기 합시다. 다 보기.
다 보기로, 예, 다 사타를 할 것 같습니다.
파쓰리를
자, 다 사타로, 어, 쳤습니다. 여기가 파쓰리에서 삼 타 치기 어려운 데네. 여기가 보니까 굉장히 dogleg이라. 자, <clears throat> 칠 번 홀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자, 여기는 A코스 팔 번 홀 파포 팔십이 미터. 에, 상당히 이 굉장히 많은 섹터를 차지했지만 어려워요. 여기가 상당히 어려운, 어렵네요. 골프가 세게 치지도, 치기도 어렵고, 에, 공략을 할, 하는 키포인트 잡기도 상당히 어렵고, 그래서 다, 다, 에, 다들 지금 이렇게 쉽게 세게 치, 치질 못하고 있어요.
우측으로 치면은 내려갈 것 같고. 잡았어?
자, 조금 더 왼쪽으로 쳐야 될, 오른쪽으로 쳐야 될 것 같아요. 자, 팔십 미터인데 저는 좀 공격적으로 한번 해볼게요. 공격적으로. 공격적으로 했는데 안 가고 <laughs> 어디로 엉뚱한 데로 가네요. 나갈 뻔했다. 나갈 뻔했는데 살았습니다. 이쪽으로 쳐도 될 것 같아요. 이쪽이요. 이쪽 끝으로.
내려가
응? 아니, 이제 힘이 없으면 내려가지. 어쨌든, 음, 이게
저 나무 보고 치면 되겠구만.
이 걸어다니는 자체가 굉장히 즐거운 거고, 열두 시 반까지든 열두 시든가 오전이 그걸 봐야겠네. 자, 세컨타 너무 커서 오비가 났습니다. 저렇게, 저렇게 치면 안 되고요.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갔어요. 자, <clears throat> 세컨타 잘 쳤으면 이렇게 쳐야 됩니다. 자, 저는 여기서 어, 이십오 미터 쳐볼게요. 자, 이십오 미터 쳤는데 좀 짧냐? 아, 벙커로 가면서 짧아졌습니다. 잘 쳤는데, 예, 아쉽습니다.
진짜 이거 안 맞네. 내가 원하는 마음대로 안 맞네.
이제 좀 있으면 본색이 드러나겠지. <laughs> 지금만 그러지.
본색이 좀 있으면 드러나겠죠.
뭐를?
자, 남프로님은 자, 삼 구, 삼 구 붙여서 파를 해야죠. 여기서 버디를 해도 좋고요. 자, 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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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비는 안 날 것 같죠? 자, 저는 여기서 칠 미터만 칠게요. 칠 미터. 칠 미터 쳤는데 버디 실패했습니다. 그래도 굉장히 잘 쳤어요. 자, 안프로님. 자, 약했어요. 약했어요. 여기 놓고. 자, 파퍼 성공했고, 장난하지 마시고 좋게 치세요. 한 손으로 치는 거는 벌타입니다. 벌타. 벌타는 아니죠. 매너 비매너행위입니다. 자, 팔 번 홀까지 마무리했고요. 자, 이제 팔 번 홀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자, 구 번 홀 전반 마, 예, 마, 전반전 A코스 마무리하겠습니다.
돌아오는 게, 이게 A코스.
구 번 홀.
돌아오는 게.
자, 여기는 A코스 구 번 홀 파삼 사십삼 미터입니다. 파삼 사십삼 미터. 한프로님 티샷 하겠습니다. 자, 티샷을 이번에 잘했죠. 사십삼 미터인데 정확하게 사십 점 이 미터, 사십 점 이 같네요. 사십 점 이 미터. 삼 미터가 부족했습니다. 남프로님도 아, 이거 튀어가지고 행운이 따랐습니다.
더 좋네. 좋아, 더 좋아.
자, 이제 뭐 저거는 사십일 점 사사 미터 같군요. 예. 자, 사십삼 미터를 제가 쳐보겠습니다. 아, 이거 약하네요.
그래, 살아있다는 게 중요해.
꼭 뒤에 있다고 뭐 버디를 못하는 법은 없죠.
완전히 인위적으로 다 만들어가지고,
음, 그 대신 사람들 많이 오게 만든 거지. 좋, 좋은 거지.
그러니까,
걷게 하라 이거지. 자, 이 타 팔 미터.
나무를.
아, 약했습니다. 자, 마무리 할게요. 걸려 있으니까. 자, 삼 타 마무리 하겠습니다. 아, 안 들어갔어요. 아, 이런 일이. 자, 나이스 버디.
오, 들어가 보네?
나이스 버디. 자, 저는 사 타고 남프로님은 또 버디, 두 분이 버디를 했습니다.
자, 비코스.
저만 장난하다가 아, <clears throat> 보기를 해버렸어요. 자, A코스 끝났고 B코스로 이동하겠습니다.
여기는 뭐?
여기잖아, 여기, 여기 있잖아. B코스. 여기가 일 번이잖아.